잘해요.
응? 왜? 아들리나. 아, 아, 아.
언제 한번 저한테 교육 한번 받으시죠?
미친놈이니?
오케이, 오케이. 뭐 주웠는데?
저 뒷문에서 총 주워온 걸 텐데. 저 권총인데?
맥크리. 맞춰봐. 오씨. 이거 뚝배기 맞으면 나 죽. 헐렐렐렐렐. 페이크 한번 주고 싹.
아, 뭐, 제껴두고, 제치고, 어.
너가 프리 들어가서 막 먹어줘.
호롤롤롤롤롤. 호롤롤롤롤롤.
아, 타, 저기 탔네. 그냥 간다.
저도 블랙 방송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백 일 좀 넘었는데 백십 명 넘어요, 블랙이.
나 백삼십 명.
어, 나보다 더 심하네.
어.
형이 저보다 방송한 지 아프리카에선 덜 됐지.
아니? 어. 난 니보다 한 달 늦게 했지.
그럼 제가 선배니까 선배로서 가, 갑질 좀 해도 될까요?
음, 닥치시고요.
네. 조심해야 돼. 이거 프리모스크 그 아까 나 쏘던 애들
오케이.
닥자.
딱자가 아니라 조심해야 돼요.
<laughs>
이 형님 그 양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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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습관 아직도 몸에 배어있네.
자신 없어? 대휘? 자신 없어? 대휘?
보이는 거 다 닦는 양악 습관 아직도 몸에 배어있으시네.
어? 자신 없어? 야, 야, 야!
걱정하지 마. 저 오토바이 컨트롤 오지니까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야!
오케이. 와장창 떨구네.
아, 내가 봤을 때 얘 자객인 것 같은데. 우리 팀 점수 떠보려고?
아니 진짜 근데 이건 이건 아니지 않아?
와장창 떨,
이거는 진짜로?
니 자객이지? 솔직히 말해봐봐.
아니 이건 아니지 않아요? 진짜로 이거?
그래, 당연히 아니지. 그러니까 자객이라고.
아니 말이 돼 이게?
야, 나 좀, 좀만 쉬다 올게.
와장창 떨군다.
와, 야, 우리 팀 점수 오십 점 날렸어, 이 자식아!
Mm, I'm almost there, only one more step. Whoa, left, right, left, right, left. Mm, I'm moving on, I got no regrets. Oh, left, right, left, right, left. I said.